고양이를 너무 좋아하는데 알레르기 때문에 망설이고 계신가요? 혹시 고양이를 정말 좋아하지만 알레르기 때문에 포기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저도 그랬어요. 고양이를 보면 마음이 따뜻해지는데 눈이 가렵고 코가 막히고 어느 날은 숨쉬기조차 힘들더라고요. 하지만 지금은 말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함께 살아갈 수 있다고요. 그런데 어느 순간 깨달았어요. 이건 참아야 하는 게 아니라 관리할 수 있는 문제라는 걸요. 포기하지 않은 나의 이야기. 저도 처음엔 정말 힘들었어요. 눈은 간질거리고 코는 막히고 숨쉬기도 답답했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약을 먹으면 하루 종일 멍하니 지내야 했고요. 아, 이건 키우면 안 되는 거구나. 그렇게 포기하려던 찰나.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그 조그만 고양이가 내 무릎 위로 살며시 올라와 잠들었어요. 그 순간 제 마음 어딘가가 녹아버린 것 같았죠. 이 아이를 놓치면 평생 후회할지도 몰라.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포기하지 않고 방법을 찾기 시작했어요. 조금씩 환경을 바꾸고 습관을 바꾸고 무엇보다 제 마음부터 바꿨죠. 그리고 정말 신기하게도 시간이 지나면서 알레르기 증상이 조금씩 줄어들었어요. 면역력이 생긴 걸까요? 아니면 마음이 몸을 움직인 걸까요? 확실한 건 지금은 충분히 함께 지낼 수 있다는 거예요. 알레르기의 원인. 알레르기의 원인은 생각보다 단순해요. 고양이의 털이 아니라 FeLD1이라는 단백질 때문입니다. 이건 고양이의 피부, 침, 소변에 들어있는데 털에 묻어 퍼지기 때문에 알레르기가 생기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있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함께 살아갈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 있어요. 함께 살기 위한 실전 팁. 첫째, 공기 중 알레르겐을 줄이는 것이에요. HEPA 필터가 있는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세요. 침구와 카펫, 커튼은 자주 청소해주고 고양이 화장실은 환기 잘 되는 곳에 두는 게 좋아요. 둘째, 고양이와의 접촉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너무 자주 안거나 얼굴을 비비면 안 돼요. 고양이를 만진 후에는 꼭 손을 씻고 특히 눈이나 코를 만지기 전에 조심하세요.
셋째, 고양이도 청결 관리가 필요해요. 전용 샴푸나 알레르겐 제거 스프레이로 털을 정기적으로 닦아주세요. 그리고 넷째, 품종을 고려해보세요. 모든 고양이가 알레르기를 덜 유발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털 빠짐이 적고 FeLD1 단백질 수치가 낮은 러시안 블루, 벵갈, 오리엔탈 쇼트헤어 같은 품종은 상대적으로 함께 지내기 쉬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의 면역력도 중요해요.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영양 섭취도 알레르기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증상이 심하다면 항히스타민제도 도움이 됩니다. 단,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완벽하게 알레르기를 없애긴 어렵지만 이렇게 조금씩 줄여가는 것도 충분히 의미 있는 과정이에요. 알레르기에도 비교적 안전한 고양이 품종. 알레르기 반응이 심하다면 비교적 FeLD1 단백질 분비가 적은 고양이들을 알아보는 것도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러시안 블루, 벵갈, 오리엔탈 쇼트헤어, 그리고 데볼렉스, 시베리안 같은 품종은 알레르기 유발 확률이 조금 낮은 편이에요. 물론 사람마다 반응이 다르기 때문에 입양 전엔 반드시 접촉 테스트를 해보는 게 좋아요. 고양이와 함께 산다는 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작은 결심입니다. 모든 걸 완벽하게 만들 순 없지만 충분히 함께 살아가는 방법은 있습니다. 고양이와 함께하는 삶은 정말 아름답고 따뜻해요. 삭막한 현대의 애완동물과 함께하는 우리 생활은 확실히 위안이 되고 힐링이 되지요. 물론 쉽진 않지만 포기하지 않아도 되는 방법은 분명히 있어요. 저처럼 알레르기 때문에 망설이던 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세요. 당신과 고양이 서로에게 따뜻한 존재가 되기를 바랍니다.